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의 사월 십사일과 십육일, 십팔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하락 예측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와 한국전력, 크래프톤과 포스코퓨처엠, 케이티앤지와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입니다. 삼성전자는 사월 십팔일 오만 칠천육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사월 십육일 백만 팔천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삼성물산은 사월 십육일 십일만 이천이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엘지생활건강은 사월 십사일 이십구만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에이치엠엠은 사월 십팔일 만 구천칠백오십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한국전력은 사월 십육일 이만 이천사백오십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크래프톤은 사월 십팔일 삼십오만 삼천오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케이티앤지는 사월 십육일 어, 십만 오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사월 십팔일 이십만 칠천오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의 사월 십사일과 십육일, 십팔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상승 예측 종목은 원익 아이피에스고요. 하락 예측 종목은 코오롱 티슈진입니다. 신성 델타테크는 사월 십육일 오만 삼천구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씨젠은 사월 십팔일 이만 이천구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알테오젠은 사월 십팔일 삼십육만 오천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원익 아이피에스는 사월 십팔일 이만 삼천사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엘엑스세미콘은 사월 십육일 사만 팔천오백오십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숲은 사월 십육일 팔만 천팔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에이치피에스피는 사월 십팔일 이만 오천팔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제이와이피엔터는 사월 십사일 오만 칠천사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코오롱 티슈진은 사월 십육일 사만 천이백오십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